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이 년 된 새댁입니다. 얼마 전 첫 아이를 낳았는데요. 그때부터 시어머님과 조금 갈등이 생겼어요. 시어머님이 아기를 정말 예뻐하시거든요. 근데 문제는 너무 예뻐하시는 나머지 저를 엄마로 인정 안 해주시는 것 같았어요. 아기가 울기만 하면 얘는 내가 안아야 잠이 오지 네가 하면 더 울어 하시고요. 분이라도 타려고 하면 아유 그것도 제대로 못하네 내가 할게 하시면서 손에서 아기를 빼앗듯 데려가셨어요. 처음엔 감사했죠. 그래도 도와주시니까. 근데 점점 제가 엄마가 아닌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아기한테 필요 없는 사람 같았고 솔직히 마음이 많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님이 말씀하셨어요. 얘는 내가 키워야 제대로 커. 너는 회사 다니느라 바쁘니까 그냥 나한테 맡겨. 순간 정말 속에서 뭔가 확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래서 차분하게 하지만 단호하게 말씀드렸어요. 어머님, 그럼 제가 어머님 아드님도 다시 맡길까요? 아직 제대로 못 큰 것 같아서요. 순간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남편은 얼어붙은 표정으로 저를 보고 시어머님은 말문이 막히신 듯 멈춰 계셨어요. 저는 웃으면서 다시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아기는 제가 키울게요. 조부모님은 그냥 사랑 듬뿍 주시면 돼요. 그게 아이한테는 제일 큰 힘이거든요. 그 뒤로 시어머님 태도가 달라지셨어요. 예전처럼 간섭하지 않으시고 볼 때마다 우리 손주 할미가 제일 사랑해 하시면서 듬뿍 예뻐해주고 계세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